안녕하세요, 미니레몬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오늘 액체 괴물 소개를 해볼 건데요. 종류는 한 가지, 두 가지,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예요. 근데 그 중에서 두 가지는 양이 거대라서 조그만 통에 담아두긴 했는데 양이 더 많습니다. 나중에 그 액괴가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이거는 딸기 요거트 액괴인데요. 되게 소량으로 만들었어요. 이게 되게 좋긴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재료가 마땅치가 않아서 되게 소량으로 만들긴 했는데 이거 나중에 거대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딸기 요거트 액괴고요. 여기서 할 말은 제가 지금 소개하는 액괴들은 그거 다 유튜브에 안 올린 거예요. 유튜브에. 네, 일단 이거 딸기 요거트 액괴. 그 다음에 이거는 틴트 액괴인데요. 아쿠아 틴트로 만든 틴트 액괴고요. 되게 좋아요. 네, 이렇게 되게 좋은데 잠시만요. 네, 이거는 워터 틴트, 이 워터 틴트로 만들었거든요. 어저께 샀어요. 되게 색깔이 예쁜데 화면으로 빨강이나 주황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약간 완전 빨강, 핑크이나 빨강. 이 딸기 주스거든요. 먹는 딸기 주스 말고 틴트 이름이 여러분 아실 거예요. 딸기 주스. 화장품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네, 이거 되게 좋아요. 제가 만든 액괴 중에서 이거를 두 번째나 세 번째로 강추드려요. 그 다음에 이건데 갤럭시 괴물 안에 있어요. 갤럭시 괴물 통 안에. 그래서 잠시만요. 근데 이게 잘 안 꺼내져서 이만큼만 소개를 할게요. 이게 잠시만요. 마블링 액괴거든요. 마블링인데 금방 만들어서 아직 마블링이 잘 보이진 않아요. 되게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더 있는데 이거 나중에 되면 올릴게요. 근데 제가 이거랑 똑같은 걸 만드신 분이 있어서 일부러 안 넣었고요. 이거는 마블링 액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 통에 다 담아놨는데 이거와 이거와 보여드릴게요. 이거와 이거는 양이 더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훨씬 많은데 이거고요. 이건 더 많은데 간단하게 정리하려고 일단 통에 넣어놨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2층이에요. 이 큰 통에 있는 건 여기 보시면 2층, 2층 바닥에 깔려있죠? 죄송해요. 이게 갑자기 튀어나와서 일단은 분리를, 근데 이게 분리가 잘 안 돼요. 양이 별로 안 많아서 이런 식으로 했는데 분리가 잘 안 돼요. 근데 되게 좋고요. 어쨌든 근데 2층이 저는 폼이 없는 2층을 더 추천드립니다. 이거 되게 좋아요. 근데 폼 있는 것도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없는 게 조금 더 좋다는 거죠. 네, 이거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폼이 있는 2층 액괴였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거는 딸기우유 액괴인데 이게, 이거 딸기우유 액괴란다. 콧물 액괴, 딸기 콧물 액괴고요. 이렇게 옆에 잘 떼져요. 잘 흐르고, 근데 이게 조금 손에 아직 묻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통해서 소개를 했어요. 얘는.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제일 1등으로 사랑하는 폼 액괴인데, 폼 점토죠. 이건 거의 쭉쭉 늘어나고요. 이게 아이폰에다가 그냥 제가 만든 액괴를 한 개인가 두 개 정도 섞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네, 이거는 꺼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액체 괴물을 섞지 않았고요. 근데 다 섞은 걸로 아는 것 같더라고요. 제 친구들한테 보여줬는데 다 액괴 섞었냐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액괴 전혀 안 섞었고요. 이 작은데도 그 뭐지? 랩풍선이 돼요. 이런 식으로. 아까 됐는데? 네, 일단 되긴 돼요. 랩풍선이. 여기 중에서 원하시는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그 자몽 탱글 액괴고요. 몰드도 잘 돼요. 네, 이거였고요. 잠시만요. 네, 마지막으로 이거는 네, 계란말이 액괴인데 계란말이 자석 액괴, 약간 자석 느낌 나고 다음에 계란말이 같아서 이렇게 지었고요. 이것도 되게 좋은데 이거는 양이 잠시만요. 원래 훨씬 많아요. 안 섞은 건데 이 정도. 되게 작아 보이네요. 많은데 원래 이게 랩풍선도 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되긴 돼요. 근데 잘 안 되네요, 오늘 다. 네, 이렇게 8가지의 액괴들을 다 소개했는데 다음에 또 소개할게요. 빠이빠이.